오늘의 공포게임 Paranormal VHS, 번역하자면 초자연적 현상 비디오 라는 스팀 데모 게임이고요. 초자연적인 활동을 찾아 유령이 출몰하는 장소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인기 동영상 블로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라네요. 그럼 바로 비긴. 오, 비디오 테이프가 있고, 뭐야, 안 움직이는데? 뭐지? 아, 젠장, 내 머리야. 욕 나올 만큼 아파. 뭐야? 뭐지? 화면이 멈춰있는데? 어, 됐다. 오, 여기가 이제 초자연적인 현상을 찍으러 온 건데, 오, 안 돼. 난 여전히 이 빌어먹을 병원에 있어. 나는 여기서 나가야 돼. 그녀가 날 찾기 전에. 이미 한바탕 여기 병원에 와서 초자연적인 현상을 찍다가 귀신을 마주쳤나봐요. 귀신인지 아니면은 뭐 그녀인지 모르겠지만, 그래가지고 여기서 탈출해야 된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네요. 일단 이 병원을 한번 조사를 해보면, 뭐야, 여기 지하실로 가는 건가? 일단 여기부터 조사할게요. 일단 뛰는 키는 없네요. 여긴 뭐야? 12호실. 여긴 병실이네. 뭐 주사기 같은 거 있고, 침실 있고, 여긴 11호실. 이건 뭐야? 기름통? 이런 것도 있고. 이게 한 번씩 이렇게 flashlight가 고장날 때면 스페이스바를 누르래요. 귀찮은 작업 중 하나죠. 그래도 배터리 없는 게 어디야? 뭐 별거는 없는데? 일단은 그냥 병실들 다 돌아보고 있는데, 뭐 주술만한 아이템 같은 것도 없고, 휠체어, 뭐 귀신 같은 것도 없고, 그냥 다 비었는데? 뭐야? 괜히 헛수고했네. 주민. 여긴 뭐야? 잠겨있고. 스태프 카드가 필요하대. 아, 카드 찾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여긴 뭐야? 아, 이건 그냥 지나가지는 거구나. 오케이. Flashlight 이미 사용 중이었고요. 스태프 카드. 이런데 떨어져 있을 거 아니야. 다 일일이 다 조사를 해야 되네, 그럼. 여기는 무슨 사무실 같은 곳이네.
서랍도 열린다. 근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도 뭐 없고. 딴 데로 가보자. 이걸 다 하나하나씩 다 조사를 해야 되는구나. 여긴 막혀있네? 여긴 뭐야? 여기도 주사기. 별거 없는데? 여긴 잠겨있네? 여기도 아까 뭐 있었으니까. 여기도 잠겨있고. 뭐야? 스태프 카드 어딨냐? 여기 없나? 다른 통로로 넘어가야 되나 본데요? 뭐야? 어딨어, 스태프 카드가? 여긴 뭐야? 여긴 좀 큰 병실. 뭐가 없냐? 왜 이렇게? 어? 뭐 튀어나오는 것도 없고. 나중에 나오려나? 왜 이렇게 많아, 방이? 아, 열쇠가 필요하대. 아니, 뭐 열쇠도 찾아야 되고 스태프 카드도 찾아야 되고 뭐 아주 뭐 찾을 게 왜 이렇게 많아. 여기는 나가는 문인데 잠겨있고. 뭐지? 다 뒤져본 것 같은데? 내가 뭐 놓친 게 있나? 이거 바닥도 설마 일일이 다 보고 다녀야 되나? 아니, 뭐가 없어. 다시 가봐야 되나? 왔던 길로? 아니면 지하로 내려가야 되나? 아니, 뭐 이거 뛰는 키도 없어가지고. 아, 진짜 답답하네. 여기서 열쇠를 찾아야 되나? 스태프 카드? 뭐 없는데? 자세히 한번 볼까? 여긴 서랍. 어, 뭐야? 아! 아, 이걸 어떻게 찾아? 열쇠를. 와, 진짜 어거지로 찾았다. 오케이, 일단 열쇠를 얻었어요. 그럼 아까 그 열쇠를 열고 다른 방으로 한번 가보자. 열렸고. 여긴 또 뭐야? 서랍 안 열리고. 서랍. 카드! 찾았어. 헉, 뭐야? 누구세요? 왜 그래? 왜 그러는 거야? 귀신이야?
이게 그 주인공이 말한 그녀인가? 근데 뭐 움직일 생각을 안 하는데? 다시 가면 되나? 일단 카드는 찾았으니까. 뭐야, 없는데? 뭐야, 다시 들어가 볼까? 사라졌어. 헉? 사라졌다. 슬슬 움직이기 시작한 건가? 아까 그 무슨 인터폰 같은 거 있는 문이었는데? 어디였지? 어디지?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아, 뭐야? 아니, 기껏 카드 찾아왔더니 파워가 없대. 아, 이제 그 아까 지하실로 가는 길. 이제 발전기가 아마 지하실에 있을 거예요. 이런 게임들 특징이 항상 뭐 발전기, 제네레이터죠? 그 유명한 그런 것들은 거의 다 지하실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밑으로 가는 길이 있었거든요. 여길로 이제 가면 되겠다. 어, 깜짝아, 뭐야, 씨. 어, 사라졌어. 오, 이제 슬슬 본격적으로 활동 시작하는구나, 귀신들이. 오케이. 여기는 무슨 철문? 뭐 안 열리고. 발전기. 오, 뛸 수 있다, 이제. 아, 드디어 뛰는 키를 주는구나. 아, 답답했는데. 오케이. 헉, 뭐야? 누구야? 여기 왜 누워있어? 설마 이거 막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겠지? 저건 뭐야? 벽이지? 잠겨있고, 뭐 아무것도 없고, 잠겨있고, 휠체어. 여긴 뭐야? 컴퓨터실? 뭐가 이렇게 많아? 서랍. 발전기를 먼저 찾아야 되긴 하는데 이런데 또 열쇠 있을 수도 있으니까 미리미리 다 확인을 하고 가겠습니다. 어? 이건 뭐야? 파워가 없대. 뭐야? 여기 길이 있네? 저 버튼이 이런 철장을 여는 것 같은데? 나중에?
그런 느낌? 어? 여긴 뭐야? 창고? 뭐야 이건? 이거 누가 봐도 귀신이 천 뒤집어 쓰고 있는 그 모습인데? 어? 아, 여기 발전기 있네. 아, 이거 발전기 고치고 뒤돌면은 너 깜짝 놀래키려고 그러지. 나 다 알아. 다 보여요, 보여. 안 통해. 딱 그거구만. 이거를 발전기 왜 이렇게 어렵냐? 아! 아니, 왜 이렇게 어려워? 다시 차분하게 하고. 뭐야, 멈추는데? 뭐야, 내가 너무 못해서 멈춰주는 건가? 아, 마지막에서 좀 멈춰주지. 지금 이제 한 바퀴 돌리고 기다렸다가 자, 눈에 익힌 다음에 지금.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다시. 지금이니? 어, 됐다. 와, 됐어. 뭐야, 이거 하나 또 해야 돼? 뭐야, 이건 아닌데? 어? 된 건가? 여기 또 있다. 어, 이것도 안 되는데? 뭐지? 하나만 하는 건가? 야, 너 언제 나타날 거야? 머쓱하게? 어? 원래대로라면 깜짝 놀래켜야 되는데? 됐다. 이제 다시 돌아가서 그 뭐야, 그 어디였죠? 그 스태프 카드 맞아. 스태프 카드 있는데 거기로 다시 돌아가야 돼. 여기 있다. Flashlight. 빨리 가자. 오, 깜짝아. 뭐야 방금 씨. 뭐야, 뭐 지나갔는데? 벌레였나? 뭐야 씨. 스태프 카드. 이제 전원이 들어왔네요. 어, 됐다. 어, 열렸어. 여긴 또 뭐야? 약간 식당? 그런 거 같은데? 냉장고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왜 안 지나가죠? 오케이. 이런 거 뭐 열 필요도 없고, 냉장고도 안 열리고. 어, 나가는 문. 어, 됐다. 어, 탈출인가? 뭐야, 벌써 게임 끝이야? 싱거운데? 뭐야? 어, 뭐야? 아, 잠겼어. 젠장. 모든 문이 잠겨있어. 욕 나오네? 아, 뭐냐?
다시 돌아가야 되나? 어, 뭐야? 잠겨있는데 이것도? 숨을 수 있대 근데. 뭐야? 여기는 여기구나. 오케이. 일단 연습. 왜냐면 이 숨을 수 있다는 뜻은 뭐가 튀어나온다는 뜻이거든요? 이럴 줄 알았어. 어? 너가 그녀구나. 이제 다가와야지. 그래야 내가 숨지. 일로와. Come on. 온다. 되게 느리게 오는데 근데? 뭐야? 별거 없네? 일로와. 나 여기 숨을 거니까. 빨리 오세요. 어어! 아, 늦었어. 아. 자, 이번엔 다시 귀신이 나오겠죠? Come on. 그래. 이번에 여유 안 부립니다. 바로 숨어야겠다 그냥. 아까 봤으니까 여기 숨어. 여기로 오나? 일로 와봐. 안 보이지? 나 못 찾겠지? 네가 뭐 어쩔 수 있는데. 난 널 볼 수 있어? 아니, 허세 부리네. 못 봤으니까 그냥 가는 거면서. 됐다. 이번에는 그럼 뭘 해야 돼? 아까 발전기가 3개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두 번째 발전기를 켜야 될 것 같아. 느낌이. 딱 그거밖에 없어. 할 수 있는 게. 다른 길을 찾아야 될 것 같아요. 뭔 다른 길이야. 그냥 발전기 그거 해야 되는 건데. 너무 멀어 근데. 뭐야? 뭐가 들어갔는데? 귀신인가? 뭐야? 휠체어. 헉, 뭐야? 왜 혼자 움직여? 자동인가? 이런 시스템이 있었어? 휠체어에? 괜히 겁주고 말이야. 그러는 거 아니다. 여기서 두 번째 발전기 있었거든요? 얘는 언제 이 누더기를 벗고 날 깜짝 놀래킬까? 이건가? 뭐야? 발전기가 연료가 없대. 설마. 아, 나 아까 맨 처음에 그 기름 있었잖아요. 그건가 보다. 오케이, 다시 처음으로 가야 돼. 아니, 이거 동선 너무한 거 아니냐? 솔직히? 너무 왔다 갔다 시켜.
언제 다시 올라갔다 또 다시 언제 내려와. 스태미너도 있는데. 좀 게임이 빡세네? 어디지? 장소가 바뀌었나? 위치가? 아, 여기 있다. 기름. 오, 맞아. 오케이. 어, 깜짝아, 씨. 아, 깜짝이야. 다시 또 내려가야 돼? 아, 진짜. 이제 여기다가 기름 넣어주고 다시 발전기. 마지막. 이번에 한 번에 성공한다. 아! 지금이니? 오케이. 됐어. 야, 깜짝 놀래키지 마라. 오, 깜짝아, 씨. 오, 한 박자 늦는 타이밍에. 근데 별로 안 놀랐네? 그러면은 이게 전원이 켜졌으니까 여기에 또 뭐가 아까 스위치가 있었잖아. 그건가 보다. 이거 누르면 됐다. 그 철창문 열린 것 같은데? 어디야? 철창문. 철창문이 있었는데? 어디지? 여기서 나간 다음에 철창문이었나? 거기가 새로운 출구 같은데? 여기 열렸네. 오. 여긴 또 왜 누워있어? 뭐가. 마네킹이지? 시체 아닐 거야. 여기로 가자. 철창 쪽으로. 여긴 뭐야? 여긴 병실. 뭐 별거 없는데? 어? 뭐야? 책이 있네? 사실이었다. 그들은 실제로 환자들에게 실험을 하고 있었어. 하지만 왜? 어떤 이유로? 어쨌든 이곳에서 도망쳐야 해. 누군가 써놓은 책인가 보네요. 그러니까 여기서 실험을 하고 있었다는 거잖아. 어디야 길이 근데? 이건가? 뭐야? 여기 안 나가지는데? 헉? 여기 안에 다 시체들인가 봐. 아, 여기 문이 있었구나. 괜히 돌아왔네. 여긴 뭐야? 여기 뭐 서재야? 뭐야? 여기가 길인가? 아, 왜 이렇게 미로처럼 돼 있어? 아, 여기다. 나갈 수 있는 곳. 오케이. 와, 무슨 누가 이런 탈출구를 만들어놨어? 뭐야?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뭐야? 어, 뭐야? 어, 온다. 어, 널 죽일 거래. 미안한데 너한테 안 죽어. 왜냐, 탈출할 거거든. 느림보야, 거북이 자식. 그냥 이렇게 쭉 달리면 되나? 어, 뭐야? 어, 씨, 깜짝아. 길막이야 갑자기. 아, 깜짝 놀랐네, 씨. 오케이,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이제? 쭉 달리면 되나? 어, 저기 있다. 나이스. 탈출구. 어, 뭐야, 뭐가 날라와 또. 오케이. 나왔다, 밖으로. 끝인가? 안 돼. 뭐야? 헉? 문이 닫혀있는데? 이건 아니다. 끝이 아니야. 헉? 뭐야? 뭐야 저거? 유체이탈인가? 마지막에? 오, 이렇게 게임이 끝났네요. 솔직히 동선이 너무 길어서 짜증났던 거 빼고는 나머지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긴장감 있게 한 것 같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게임 파라노말 VHS 초자연적 현상 비디오 였습니다.